김수현 도대체 뭘 잘못했다는 거야?
고인이 준비했다던 카톡이 증거잖아. 미성년자 때부터 육 년 사귄 거.
개인정보 문제라면 그냥 모자이크 처리만 해도 되는데 재구성한 거부터가 이상하잖아. 그리고 육 년이나 사귄 연인과의 나이 차이를 틀린다는 건 말이 안 돼. 제시한 사진도 이천십구 년 고인이 성인일 때 사진이고 소속사 담당 업무도 계약 만료 날짜도 본인이 모르다니 원본도 아닌 카톡을 믿을 수 있는 걸까? 그리고 이 카톡이 비싹 사건을 계기로 고인이 스스로 했던 누군가와 함께 작성했던 이 입장문에서 협박의도가 의심된다는 변호사의 의견도 있어.
어쨌든 미성년자 사귄 건 잘못이야.
미성년자 때 교제 안 했어. 성인 대 일 년 교제한 것만 인정했어.
사진이며 동영상이며 다 나왔잖아.
그게 다 성인 대 일 년 교제하며 찍은 사진에 촬영 시기를 조작한 거야.
군대에서도 연애편지 썼잖아.
군대에서 쓴 편지에는 사랑의 말도 없고 별명도 틀리게 썼어. 삼 년 사귄 애인한테 이게 가능해?
집에 안 갔다더니 왜 거짓말하는데?
집에 간 적이 없다고 한 게 아니라 미성년자 때 이 집에 간 적이 없다고 부인한 거야. 저 남자는 김수현도 아니고. 제발 기사를 읽어봐.
아무튼 왜 사귄 걸 부인해? 왜 거짓말해?
이미 헤어진 지 사 년 지났는데 사귄 적이 없다고 한 게 아니라 열애설은 아닌 거 맞잖아. 눈물의 여왕 방영중이었는데 저게 최선이었지.
칠억도 갚으라고 독촉하고 압박했다며? 진짜 인간도 아냐?
음주운전 위약금 회사에서 전액 변제해줬어. 물에 빠진 사람 구해줬더니 보따리 내놓으란 말 들어봤지?
내용 증명 두 번이나 보내면서 독촉했잖아.
채무변제를 위한 절차상의 과정이었고 당시 김새론 소속사에도 안내를 다 진행했어. 근데 고송아 대표가 김새론에게 내용 전달을 제대로 안 해서 발생한 오해야.
아무튼 고인에겐 충격이 심했어.
고맙다고 배려해줘서 감사하다고 했던데.
사람이 죽은 날 선물 자랑을 하다니 너무 파렴치해.
선물 감사 인사는 오전이었고 고인은 늦은 오후에 발견됐어.
어떻게 장례식장에도 안 갈 수 있어?
사 년 전에 헤어졌고 결혼까지 한 전 여친 장례식에 가는 게 더 이상한 거야. 소속사에서 근조화환도 보냈고 직원이 조문도 이틀이나 갔잖아. 고인의 남편이 장례식에 안 간 게 더 이상해.
유족이 포렌식 검증도 할 거고 확실한 다이어리 증거도 있다고 했어.
이거는 변호사님이 대답을 해줬는데 포렌식 안 한 거예요. 포렌식 안 한 거.
잘못이 없으면 허위 사실로 고소했겠지.
이미 삼월 삼십일일에 허위사실 유포에 따른 명예훼손으로 고소했어. 반대로 여기에 맞대응을 못하고 있는 건 가세연이랑 유족이야. 김수현에 대한 가세연의 스토킹 혐의가 인정되어 사월 이십사일 법원 결정을 받았어. 그런데도 허무맹랑한 폭로를 이어오고 있는 것도 가세연과 유족이야. 유족 측 변호사인 구지석 변호사도 공익신고로 본격적인 경찰 수사가 시작됐어. 오월 칠일에는 뉴저지 사기꾼의 조작 증거로 기자회견을 열어 그야말로 허무맹랑한 선동을 시도했지. 가세연과 유족이 제시한 모든 증거와 정황들이 그들의 주장을 무너뜨리고 있어. 그런데도 아직 김수현의 잘못이라고 생각해.